津波対策は万全じゃなかったのか。
総理、
具体的に答えてくれ。
頼むわ。分かった。一緒に行ってくれるやつはいないか。
俺が行きます。
僕が。俺も行きます。僕も行きます。行きます。
教えてください。福島はこれからどうなるんですか。
行方不明40名です。
ダメだ、待て待て。
現場の人間体張ってんだよ。
本店は何やってんだよ。何が起きてる。あいつら止めろ。
ダメだ。俺より若い者に行かせるわけには。
国を守るのが我々の仕事ですから。みんなの家族だっているだろう。俺の家族もいる。何が何でも守りたいんだ。最後に何とかしなきゃいけないのは現場にいる俺たちだ。
2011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사고를 기억하십니까? 체르노빌 원전사고 이후 최대 피해를 발생시킨 원전사고로 악명이 자자해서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2020년, 그러니까 2011년으로부터 9년이 지난 지금의 후쿠시마는 어떨까요? 2020년 하계올림픽을 개최할 입장인 일본 아베 정부는 후쿠시마를 안전한 공간으로 만들어 놓았을까요? 9년이란 세월이 지났다는 점에서 상대적으로 후쿠시마가 안전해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한국 속담에 강산도 10년이면 바뀐다는 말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후쿠시마는 지역을 넘어 일본 전역에, 태평양을 건너 전 세계에 여전히 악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는 다크 투어리스트, 어둠을 찾아가는 사람들의 제2화, 일본편을 보시면 어떤 누구도 후쿠시마가 안전한 곳이라고 말하긴 어렵다는 사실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후쿠시마 지역을 둘러보는 사람들은 원전사고가 일어난 후쿠시마란 공간을 둘러보는데 흥미를 느끼고 있으면서도 한편으로 생명의 위협이 되는 공간에 왔다는 생각에 불안해합니다. 그들은 항상 가이거 계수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에 얼마나 높은 수치의 방사능이 있는지 측정하는 기계입니다. 그들을 안내하는 일본인에 따르면 가이거 계수기 수치가 0.20 정도면 안전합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면 가이거 계수기 수치가 0.75, 9.71까지 나옵니다. 원전사고 현장 중심에 있지도 않았던 그들에게 이런 수치가 나타나자 그들은 dark tourism을 포기합니다. 이런 모습은 넷플릭스에서 서비스되고 있는 72곳의 위험한 지역들의 5화, 습기와 야생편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일본 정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원전사고 이전에 후쿠시마에 살던 사람들에게 귀환을 권유합니다. 지금은 안전하니 후쿠시마로 돌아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후쿠시마는 과연 지금 얼마나 안전해져 있을까요? 얼마나 안전한 곳이라 국민에게 원전사고가 일어난 지역으로 귀환하라는 메시지를 일본 아베 정부는 보내고 있을까요? 일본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20년 도쿄올림픽 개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일본으로 모일 예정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 아베 정부는 일본이 안전한 공간이란 이야기, 다시 말해 일본이 2011년 후쿠시마 원전사고의 영향에서 벗어나 충분히 안전한 공간으로 거듭났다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달해야 합니다. 안심하고 일본으로 오세요. 방사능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서 충분히 소비하고 돌아가세요. 일본 아베 정부는 이런 메시지를 전 세계에 보내고 싶을지 모릅니다. 일본 대중뿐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 가장 탁월한 매체는 영화입니다. 영화는 매우 사실적인 방식으로 과거 사건을 조명할 수 있는 매체입니다. 영화는 그것이 다큐멘터리의 형식을 취하고 있더라도 허구일 수밖에 없듯이 허구입니다. 그러나 영화는 허구를 사실로 보이게 만들 수 있는 마법의 매체입니다. 우리는 영화가 우리에게 친절하고 생생하게 보여준 허구의 현실을 그저 현실 그 자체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영화란 매체에 후쿠시마를 담으면 안전하지 않은 후쿠시마가 안전한 후쿠시마로 바뀔 수 있습니다. 적어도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다룬 영화는 대중에게 여전히 위험하기만 한 후쿠시마가 예전의 안전한 후쿠시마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2020년 3월 6일 후쿠시마 50이 일본 세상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 영화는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후쿠시마 원전에 남아 방사능 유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애쓴 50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화는 허구입니다. 영화가 현실에 기반을 두더라도 온전히 현실을 재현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또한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영화는 현실에 기반을 두고 있더라도 허구로 전체 이야기를 채워나갈 권리를 가진 말 그대로 허구의 매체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허구의 유의어가 거짓일지라도 영화는 현실을 왜곡해 거짓을 늘어놓는 순간 선동 도구로 전락합니다. 자기 의지에 따라 후쿠시마 원전에 남지 않은 50인, 다시 말해 위기관리 매뉴얼에 따라 남을 수밖에 없었던 50인을 자기 의지에 따라 후쿠시마 원전을 지킨 사람으로 바꾸는 건 왜곡에 지나지 않습니다. 물론 저는 위기관리 매뉴얼에 따라 후쿠시마 원전을 지킨 50인의 행동을 폄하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그 자체로 위대한 희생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 같은 희생을 일본의 올림픽 개최에 따른 금전적 이익을 위해 영화에 담아 왜곡하는 행위는 절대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 영화의 예고편은 대부분 후쿠시마 원전을 지킨 50인이 마치 자기 의지에 따라 용기를 낸 사람처럼 묘사하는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귀환을 위해 필요한 연료가 없는 전투기에 임무 매뉴얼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몸을 실어야 했던 가미가제 대원을 마치 애국심에 불타 스스로 전투기에 오른 애국자로 그려내는 방식과 무엇이 그렇게 다를까요? 가미가제 시절의 일본 정부가 그랬듯 영화 후쿠시마 50은 마지막까지 후쿠시마 원전을 지킨 50인을 정치적 또는 경제적 목적에 따라 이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아직 영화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후쿠시마 50을 구글 같은 검색 엔진에 검색해보면 우리는 쉽게 이 같은 일본 군국시대와 깊은 연관을 맺고 있는 여러 이미지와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후쿠시마 50이 안전하지 않은 일본의 이미지를 철저히 가리기 위한 정치적 의도로 가득한 영화란 사실이 드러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영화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 사실 예고편만 가지고 판단하는 건 무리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쓰는 중에도 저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50이 후쿠시마 원전사고가 일본 정부의 무능에 따라 확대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 분명히 밝히는 영화였으면 좋겠습니다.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사고를 키운 장본인이란 사실을 정확히 밝히며 비록 그것이 허구일지라도 일본 국민이기도 한 50인이 후쿠시마 원전에 남았기 때문에 최악의 참사를 막았다는 메시지를 보여주는 영화가 바로 후쿠시마 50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영화 이야기가 진행된다면 후쿠시마 50은 일본 정부의 재난대처 능력을 비판한 영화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나마 좋은 영화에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영화가 끝날 때쯤 후쿠시마의 방사능 수치는 여전히 내려가고 있다, 또는 후쿠시마는 그들이 있어 여전히 희망을 가지고 있다 같은 자막이 화면에 쓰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건 일본 대중을 향한, 나아가 전 세계를 향한 왜곡이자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영화를 볼 수 있는 날이 온다면 이 영화에 대한 제 생각을 밝히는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영어를 읽을 수 있는 단 한 명의 외국인이라도 이 영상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한국어 자막 밑에 영어 자막을 달았습니다. 이 영화에 대해 여러분께서 알고 계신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월 6일 정치도구로 전락한 영화가 세상에 나올지, 아니면 그나마 일본 정부를 비판하면서도 후쿠시마 원전 사고에 따른 후쿠시마 지역의 위험성을 사람들에게 일깨워줄 영화가 나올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